안녕하십니까, 지팡이 정이사입니다. 저번 달에 저희가 이제 자문 변호사에게 의뢰해서 현지조사 대응이라는 매뉴얼을 좀 개별 공지로 드렸죠. 그게 이제 공지로 드리기엔 조금은 이제 이렇게 문제 있는 내용, 문제가 있어서 예, 개별 공지로 다 안내를 드린 거예요. 이렇게 지금 제가 감사 대응이라고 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런 내용도 역시 어때요? 예, 공개적으로 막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다 못하는 내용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대표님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그때는 또 좀 다른 이야기를 많이 좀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번에도 공지로 안 하고 개별 공지로 했다. 예, 이걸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감사는 어떤 거를 막론하고 나오면 이미 늦어요. 나왔어? 그러면 어때요? 이미 늦었어요. 예. 뭐가 되든 되죠. 주의, 경고, 시정. 이건 정말 좋은 케이스고. 예. 물론 이제 아유 잘했어 하고 칭찬하고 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지도점검이죠. 요건 다 전부 다. 예. 지도점검의 예고. 그 다음에 대부분은 환수, 그리고 행정처분, 그리고 처벌도 따른다는 거예요. 예. 이거는 이제 현지조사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지도점검이 나오던, 그 다음에 또는 무슨 뭐 현지조사가 나오던, 나오면 이미 늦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를 좀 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에서. 그리고 그것이 어때요? 적절하고 유효할수록 대표님들이 더 안전해지시는 거예요. 돈 안 나가고, 예, 행정처분 좀 덜 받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근데 저희가 그럼 왜 일반적으로 못하느냐? 일반적으로 이렇게 안내를 다 못 해드리냐면 조언의 시기가 언제이냐에 따라 틀려져요. 예, 이 계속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올해, 올해 이제 하반기에 가장 많이 이제 타켓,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그, 많이 현지조사가 나온 데가 방문요양, 가산 받는 데, 그 다음에 돌봄을 함께 하고 있는 데가 예외 없이 많이 나왔어요. 이유가 있겠죠, 그것도. 그러니까 이렇게 조, 언제냐에 따라서, 조언의 시기가 언제냐에 따라서, 즉 해마다, 달마다 다 틀려요. 조언 들어야 될 내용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다 뭐 하나부터 열까지 그럼 뭐, 뭐 날새도 못하죠. 예. 그러니까 이런 거가, 어, 또 그리고 어떤 그 내용인지에 대해서도 지금은 그런, 어, 그런 방문요양 가산 많이 받는데, 그 다음에 돌봄도 하고 있는데, 이런 데에서 무엇을 봐라는 내용도 어때? 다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기가 중요하다. 예. 그래서 틀리니까 다 일률적으로는 말씀을 드리기가, 안내드리기가 좀 그렇다. 그리고 지역에 따라 또 틀려요, 이게. 다 아시잖아요, 지역이. 시군구별로 약간씩 틀리고. 그러니까 지사별로, 공단 지사별로도 약간씩 틀려요. 다 일률적으로 똑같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담당자별로도 다 틀리잖아요. 예, 아니, 어디는 에이, 현실이 이러니까 에이, 이해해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테고, 사람이니까 그분도. 또 어디는 어때요? 그런 게 어딨어, 원칙대로 해. 막 이러시는 분도 있으실 테고. 그러니까 이게 다 틀린 거예요.
예. 지역이나 감독자에 따라. 그래서 이렇게 시기나 지역에 따라서 다 틀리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표님들이 좀 이렇게 자주 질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적절하게 저희도 안내를 좀 드릴 수가 있어요. 그게 자꾸 제가 모이세요, 모임을 가지세요, 막 이런 것도 대표님들이 그런 정보를 어때요? 모임을 갖고, 갖고 계시면, 야, 저기 누가, 어, 현지조사가 나왔대. 이럴 때 빠르게 어때요? 그 모임에 계신 분들은 대응이 가능하잖아요. 같은 내용으로 할 거니까. 그 지역은, 그 감독자는. 자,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 점은 대표님이 좀 꼭 아셨으면 하는 거 있어요. 사안에 따라 구분을 좀 하실 줄 알아야 돼요. 구분을. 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 저기 감사 나오는 그 그것이 어떤 거냐, 이 크기를 좀 구분하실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지도점검이 나왔어, 난리가 난 것처럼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도점검 말 그대로 지도를 하고 점검을 하고 지도해 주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이야기를, 아우 잘하셨어요, 앞으로 이렇게 잘하세요라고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 이런 거는 이제 감사라고 이렇게 생각, 일반적인 감사로 생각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단순한 거. 그리고 중대한 거다. 따락 하고 막 여러 명이 오는 거. 이거 중대한 거예요. 예, 현지조사. 어, 이건 구분을 좀 하셔야 돼요. 크기를. 예. 그리고 해결 방법도 이거에 따라 틀려요. 예. 사실은 어때요? 이게 단순한 거는 누구와, 이 해결 방법은 누구 하겠죠? 예, 단순한 거는 어때요? 기관 자체적으로 얼마든지 대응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저희한테 연락하셔서 이러이러한 점에 지적이 돼 있고 이렇게 이렇게 시정하기를 요구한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어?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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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라고 저희가 안내도 드리고 거기에 관련되는 것도 예, 뭐 서류도 저희가 안내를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쉬워요. 근데 어때요? 중대한 거. 뭐 근로감독관이 막 왔어. 또는 무슨 뭐 어? 어디에 무슨 뭐 그 저기 뭐야 그 지사에 뭐 한 대여섯 명 왔어. 이런 건 중대한 거잖아요. 이런 건 전문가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주변에 보시면 전문가 많다 그랬죠? 변호사님들도 많고 많습니다. 예. 사무실이 여기 다다다 여기 지금 가산에도 저 이게 여기가 A동, A동, B동, C동 그렇거든요. 우림 다 이 우림인데 그럼 여기가 A동에만 해도 한두 분 계시고 B동에도 한두 분 계시고 C동에도 한두 분 계셔요. 그만큼 많아요. 예. 그러니까 주변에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으셔서 해결하셔라. 그냥 혼자 해결은 절대 하지 말고 또 이 전문가 아닌 그냥 대표님들 지인이나 그 지인분 중에 변호사분이나 이런 거 상관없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그냥 단순한 지인이나 또는 그 동료 기관장님이나 뭐 이런 분들하고 같이 해결한다? 이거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반드시 누가 됐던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으시는 것이 좋겠다. 예, 이게 제 의견입니다. 자, 몇 가지만 당부를 좀 드릴게요. 장기요양기관은, 장기요양기관은 다른 데보다 이 몇 가지 때문에 불리합니다. 증거인멸을 할 수 있는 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장기요양기관은 출발부터 이 점 때문에 굉장히 불리하게 되는 거예요.
즉 현지조사나 이런 것들은 사전에 고지를 그 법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일주일 전에 저도 그렇게 얘기 많이 하죠. 돌아다니면서. 근데 어때요? 실제로는 어때요? 당일날 들이닥치죠. 대부분 다. 왜? 증거인멸을 할 수가 있어. 장기요양기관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 와가지고 그냥 다 싹 막 뒤집어 놓잖아요. 예. 그래서 저도 당황스러워요. 그런 일을 겪으면. 대표님들만 그런 게 아니라. 예. 그러니까 이게 출발부터가 장기요양기관은 굉장히 불리한 거야. 증거인멸을 할 수 있는 데가 장기요양기관이다. 이게 이제 합법입니다. 어, 나도 나름 합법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걸 그 뭐라고 말을 못하는 거야. 그 단서 조항이 있거든요. 증거인멸을 할 소지가 있을 때는 사전에 고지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점이 문제라는 거죠. 음. 뭐 그렇게 큰 일이라고. 예. 그리고 대표님들이 사전에 준비를 너무 어때요? 어, 임의대로 자의적으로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이 서류 준비 이런 거 있잖아요. 모든 서류를 꼼꼼하게 다 꾸미시는 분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또 안 꾸미시고. 근데 일단 서류는 다 있어야 돼. 예, 특히 일지 있죠. 일지는 칼처럼 이렇게 탁 만들어 놓으셔야 돼. 그리고 그걸 너무 자의적으로 해석하지 마세요. 예. 나는 근무상황부를 잘 해놨어. 내가 아홉 시부터 뭐 여섯 시까지 딱딱딱딱 해놨어. 근데 그게 실제의 내용과 맞는지도 한 번쯤 내가 감독자인데 와서 내가 근무한 시간을 정확히 어떻게 찾아낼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근무상황부에는 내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근무한 거로 돼 있는데 난 그날 병원 갔었어. <laughs> 이러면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예. 근데 그걸 참 알게 돼요. 예. 나와서 또 이렇게 물어도 보고 그, 그분들도 나름 전문가잖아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다 이게 적발할 수 있게끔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서류가 완벽해야 되고 그리고 선의로 증빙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맞다는 거예요. 이 서류가 맞는 거야를 증빙하는 방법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특히 시간이에요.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정확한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여기 있는데 이제 서울에서 저기 위에 포천이나 의정부 쪽에 어르신을 케어한다? 이걸 어떻게 케어하는지를 내 식대로 하지 마시고요. 내 식대로. 감독자의 시각으로 한번 바라보세요. 이 출퇴근 시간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예, 그런 거에, 그런 게 선의의 증빙이에요. 난 이 서류를 완벽하게 꾸몄어. 예, 꾸몄다는 게 말이 이제 저건데 이 서류가 완벽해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거짓이 없어. 이걸 증빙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엇에 대해? 예. 인력 기준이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시간이나 근무 시간이나 이거 이런 것들은 어때요? 언제든지 다칠 수 있다.
근데 이건 저희도 못 봐드려요. 예. 정말 인력 기준에 맞게끔 내가 지금 돼 있는지. 그리고 뭐 이게 돼 있다 해도 뭐 저번에 뭐 조리원 사건처럼 뭐 주간보호 조리원 문제처럼 뭐 또 그런 문제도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인력 기준이나 내가 하는, 내가 제공하는 급여에 인력 기준이나 이런 거는 철저하게 숙지를 하시고 꼭 맞추셔야 되고, 그거에 따라서 내가 근무하는 근무 시간이나 사회복지사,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근무 시간만큼은 철저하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요양보호사 선생님만 현장에 가셔가지고 근무하는 시간이 제대로 돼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다른 모든 인원도 마찬가지예요. 하다못해 조리원이나 뭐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력 기준 근무 시간은 철저하게 어때요? 관리하셔야 되고, 혹시 착오 청구가 없는지 이 세 가지만 나는 완벽해 그래도 어때요? 예, 감사가 나오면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특별한 일이 안 벌어지더라고요. 다 이 세 가지 기준에 예, 부합하는 내용들이 적발되고 또 어때요? 처벌받고 그래요. 다 인력 기준이 딱 맞아. 나는 근무 시간이 어때요? 이게 이제 내 시각이면 안 됩니다. 대표님 시각이면 안 되고 누구의 시각? 감독자의 시각에 봤을 때 인력 기준이 정확해, 법에 따라서 근무 시간도 정확해, 그리고 착오 청구도 없어. 이랬을 때는 어때요? 감사가 나와도 걱정할 게 없겠죠. 근데 이걸 이제 자의적으로 대표님 식대로 <laughs> 아니 서류가 이렇게 완벽한데, 아니 또는 내 실제 이때 이렇게 했어, 이거 있죠. 증빙할 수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조심하셔야 되네. 어쨌든 뭐 수시로 저희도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 또 교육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공개된 이 장소에서 지금 이렇게 유튜브처럼 공개된 데에서는 뭐라고 세세하게 말씀드리기도 그래요. 또 대표님들이 이렇게 몇, 몇몇 분이 모이셔가지고 이렇게 아 우리 요런 것 좀 알고 싶어 그러면 어때요? 거기에 관련된 전문가를 제가 보내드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걸 배우시면 되는데 왜 그런 거는 요청을 좀 안 하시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예, 이 기회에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